깊은 숲속 눈 덮인 마을 끝자락에 반짝이는 호수가 있었다. 어느 추운 겨울밤, 호기심 많은 소녀 리나는 호수 한가운데서 희미하게 퍼지는 푸른 빛을 발견한다. 마을 사람들은 저 호수는 저주받았다며 경고했지만 그 빛은 마치 리나를 부르는 것만 같았다. 발걸음을 내딛는 소녀의 발밑에서는 눈이 삐걱거렸고 숨이 하얗게 얼어붙는 추운 공기 속에서도 그 빛은 점점 더 선명해져 갔다. 리나는 두려움을 떨치고 빛의 근원을 찾아 얼음을 두드렸다. 삐걱! 얼음이 금이 가더니 투명한 얼음 아래에서 한 미녀를 발견한다. 눈을 감은 채 잠든 듯한 그녀는 은빛 머리카락과 흰 드레스가 얼음 속에서 마치 물결치듯 흐르고 있었다. 리나가 손바닥으로 얼음을 문지르자 미녀의 얼굴에 살짝 미소가 떠올랐다. 이 순간 리나는 이 이상한 현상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다음 날 리나는 마을에서 가장 나이 많은 할아버지를 찾아갔다. 어두운 오두막 안에서 할아버지는 낡은 그림을 가리키며 옛 전설을 들려주었다. 그 호수에 갇힌 자는 요정 왕국의 공주다. 사악한 마법사의 저주로 영원한 겨울에 갇혔다네. 벽난로 불빛에 비친 할아버지의 주름진 얼굴은 엄숙했다. 그 누구도 그 호수를 건드려선 안 된다. 저주가 풀리면 마을에 재앙이 닥칠 거야. 하지만 리나는 공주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이 떨칠 수 없었다. 리나는 전설대로 호수 중심에 서서 할아버지가 가르쳐준 노래를 불렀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 하지만 점점 목소리가 커지자 얼음이 금가기 시작했고 푸른 빛이 강해졌다. 갑자기 얼음이 깨지며 미녀가 눈을 뜨는 순간 마치 기적처럼 주변의 눈과 얼음이 녹아내렸다. 첫 봄꽃이 피어나고 공주는 리나에게 미소 지었다. 고마워, 용감한 아이야. 그날 이후 마을에는 영원히 봄이 찾아왔고 리나는 진정한 용기의 의미를 깨달았다.